오, 꼬아 올라왔다. 올라왔다. 어, 왔나? 챙겨봐라. 와우. 잡았다. 안녕하세요, 캠낚여지도입니다. 남해 쪽은 요즘 한창 문어낚시로 핫한데요. 통영에서 배 면허가 없어도 간단한 조작만 배우고 굴 양식장에 들어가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. 시간도 아침 다섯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아주 질리도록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과연 몇 마리나 잡힐지 전날부터 두근두근 설레발 치면서 채비를 준비했습니다. 오늘 와이프랑 저랑 두 명이서 탈 선외기입니다. 면허 없이 탈 수 있다고 해서 작은 돛단배인 줄 알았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좀 크네요. 가운데 파라솔도 하나 달려 있어서 낮에 해를 피하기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조작법은 전진, 중립, 후진 기어를 넣고 그냥 오토바이 타는 것처럼 손잡이만 당기면 앞으로 갑니다. 다만 좀 헷갈리는 게 배 뒤쪽에 엔진이 달려 있어서 자동차와 반대로 핸들을 조정해야 합니다. 저도 배 조정은 생전 처음이었는데 제자리에서 뱅글뱅글 한 두 바퀴 정도 돌고 나니까 감이 왔어요.
Give me all the strength that I need, and I wanna know if I can be by your side. I don't wanna be anywhere but by your side.
양식장에 도착을 하면 이 고무발을 저 앞에 보이는 부표에다가 허이! 안되네. 다시 한번 허이! 좋았어. 가까워지고 있어. 허이! 걸어서 딱 당겨가지고 캐스팅을 한 다음에 채비를 딱 깔아앉히고 통통통통통통 이제 통통통통 하다 보면 딱 걸려서 뭐가 안 올 때, 요때 문어가 올라타도록 기다렸다가 딱 당겨주면 밑걸림이었군. 파도 큰 거 온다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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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 봐라, 멀리.
와우, 뭐고 이거? 군소. 군소. 설렜다.
그대 모습은 보랏빛처럼.
설렜다. 어? 아, 진짜 묵직했다. 아, 나는 설렜다. 진짜 묵직했거든. 모르겠다. 뭐 오랜만에 느껴보는 묵직합니다. 와, 씨, 굴이다. 문어인 줄 알았다. 얼핏 보면 문어 아이가? 아, 영상을 못 찍었네. 무슨 색깔의 물고 올라왔노? 헉, 잡았다.
무서워, 신기하다.
잡았어, 잡았어. 노란색 물었네, 노란색.
노란색.
첫수입니다. 첫수, 첫수. 아, 나 갑자기 엔돌핀이 확 돈다. 아, 또 굴껍데기다. 굴껍데기요. 또 굴이다. 그 정도로 무겁진 않은데.
엄청 무거워.
<laughs> 잠깐만.
근데 또 감겨요.
밧줄이다. 보네.
팔목 나간다, 엘보 나간다.
엘보 포인트가 여기에. 아까 고기 잡을 루틴이 있다. 커피를 먹었다. 오, 꼬 올라왔다. 올라왔다. 오, 어. 확실한 무게감. 어, 맞나? 이거다. 음. 아, 나 이제 좀 잡을 줄 알겠다.
저는 감을 잡았다고 생각했는데 피딩 타임이 지났는지 점심을 먹고 오후까지 도전을 해봤지만 아쉽게도 더 이상의 문어는 올라오지 않았습니다.
엄청 커가지고
좀 해놨다.
손으로 손으로 잡아야 되겠다.
안타깝네.